국민 여러분, 동지 여러분, 안녕하지 못하시죠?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오일 반쪽짜리 국가행사 광복절에서 이재명 정권과 그 추종 세력들은 헌법 사조에 대해 가지고 이상하게 해석을 해놓고 그것을 국민들에게 발표를 했습니다. 제가 이리저리 자료를 찾아보고 그러다가 헌법재판소 게시판에 들어가가지고 검색을 해보니 이십오 년도 일월달 재판이 진행되고 있을 때 대한민국 국민께서 헌법 제사조와 반국가 세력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가지고 정의를 해 놓았습니다. 제가 그 뭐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가지고 국민들과 존경하는 국민들과 동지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는 뭐 법학을 전공한 사람도 아니고 그 상식적으로 법전을 좀 읽었습니다. 자, 출처는 그 헌법재판소 게시판에 대한민국 국민이 그 이분은 보니까 법학 전공자인 것 같고 그래요. 올리셨는데 읽어보겠습니다. 헌법 제사조. 대한민국은 통일을 지향하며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정책을 수립하고 이를 추진한다. 공개 여부, 공개, 진행 상태는 내부 종결이 되었고 작성자는 이공공, 그리고 이름은 모릅니다. 작성 일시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사일 열한 시, 밤 열한 시 사십구 분입니다. 어, 이십삼 시 사십구 분입니다. 대한민국은 헌법 전문의 자율과 조화를 바탕으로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더욱 확고히 하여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각인의 기회를 균등히 하고 능력을 최고도로 발휘하게 하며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완수하게 하여 안으로는 국민생활의 균등한 향상을 기하고 밖으로는 항구적인 세계 평화와 인류 공영에 이바지함으로써 우리들과 우리들의 자손의 안정과 자유와 행복을 영원히 확보할 것을 다짐하면서 천구백사십팔 년 칠월 십이일에 제정되고 팔 차에 걸쳐 개정된 헌법을 이제 국회의 의결을 거쳐 국민투표에 의하여 개정한다. 즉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만큼 대한민국에서 중요한 가치는 자유민주주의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사 조 대한민국은 통일을 지향하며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정책을 수립하고 이를 추진한다입니다. 그만큼 통일 또한 자유민주적인 기본 질서에 입각해서 평화 통일을 추진하라는 뜻입니다. 자유민주주의란 고전적 자유주의 원리하에 대의 민주주의가 작동되는 형태의 통치체제를 말합니다. 자유민주주의 특징은 다원주의 하의 선거 실시, 권력 분립, 법치주의, 사유재의 인정하의 시장경제, 인권의 평등, 사회권, 시민권, 시민자유, 정치적 자유 보장 등이다. 우리가 현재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자유민주주의입니다. 하지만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사유재의 인정하의 시장경제를 인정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자유민주주의라고 볼 수 없습니다. 응당 헌법에서 주장하는 자유민주주의를 폄훼하는 세력이라면 기본 질서를 어지럽히는 세력이며 대한민국의 근간을 뒤흔드는 세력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국가 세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반국가 세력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국정 운영을 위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국정을 운영하는 이 년 칠 개월 동안 무려 스물아홉 번의 탄핵 소추안을 발의했으며 특검 스물일곱 번이라는 역사상 굉장한 기록을 세웠습니다. 도합 오십육 번의 탄핵과 특검을 진행했습니다. 얼추 보름에 한 번씩 탄핵과 특검을 번갈아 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더 이상의 정상적인 국정 운영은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렇기에 계엄법 제이 조에서 말하는 사회 질서가 극도로 교란되어 행정 및 사법 기능의 수행이 현저히 곤란한 경우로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대한민국 헌법 제사 조 대한민국은 통일을 지향하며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정책을 수립하고 이를 추진한다는 헌법 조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불어민주당은 가장 중요한 가치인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해 평화적 통일정책을 수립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헌법 제사 조에 의거하여 더불어민주당은 헌법에 위배되는 정당이라고 볼 수 있고 이는 반국가 세력이라는 증거입니다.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가 아닌 것은 위에 언급했듯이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자유민주주의 특성인 사유재의 인정하의 시장 경제 원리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 상황을 단순한 계엄 행위만 보고 내란으로 절대 볼 수 없습니다. 더 이상 헌법을 가장 수호하여야 하는 헌법재판관들이 수호하고자 하는 기본가치인 자유민주주의를 훼손시키려고 하는 반국가 세력에게 더 이상 동조하지 않길 요청드리겠습니다.
세계는 현재 두 가지 이념의 체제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미국 중심의 자유민주주의와 러시아 중심의 사회민주주의입니다. 저희는 아이들에게 자유민주주의를 물려주고 싶습니다. 훗날 러시아 중심의 사회민주주의, 공산주의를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줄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의 가치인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지켜주세요. 많은 국민들이 이 재판에 관심을 가지는 것은 대한민국 헌법의 기본 가치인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자녀들에게 헌법의 가치인 자유민주주의를 물려주고 싶은 마음일 것입니다. 국민들의 마음을 부디 외면하지 말아 주시길 간절히 요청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사일 헌법재판소 게시판에 대한민국 국민이 올린 글입니다. 지금 거의 팔 개월이 지나갔는데 참 이게 많은 생각을 하게 하고, 이번에 팔월 십오일 날 반쪽짜리 광복절 행사에서 이재명 정권이 헌법 사 조를 개무시한 것을 조금 알게 되었습니다. 세상은 상식으로 통하는데 상식이 통하지 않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팔일 새벽 세 시 구 분입니다. 감사합니다.